파 갖다 심으시면
이게 뭐죠?
파요, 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국의 어미입니다. 오늘은 여러 장면을 보는데요. 무슨 파를 심으시는 이게 뭘까요? 웬 파를 심는 것 같아요. 여기. 예, 저는 요새 날마다 재밌어요. 지나가다 보면 뭐 신기한 일이 너무 많아요. 여기 보니까 네, 귀하신 분이 또 이렇게 어머, 파를 심으시네.
아이고, 우리 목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손 좀 한번 좀. 안녕하세요. 예.
네.
어떻게?
어머나, 이 파를 심어서 네, 제가 지금 이거 찍어서 유튜브 올리는데 자꾸 자꾸 물으셔가지고 지금 답을 다 못하고 있어요.
어디 갔다 오시는 거야, 목사님?
네, 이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회장님?
요거 대파 심는 거예요, 대파.
아, 이게 대파입니까?
예.
아니, 대파가 이렇게 생겼어요. 완전히 실파같이 생겼네.
예, 이제,
여러분들 아세요? 대파의 어린 싹이 이렇다는 것을? 근데 이게 지금 대파는 우리 손가락보다 굵은데 이렇게 가느다란 게 대파가 되나요?
예, 예. 그렇게 이제 커요. 예.
아, 이렇게 가느다란 게 손가락보다 더 굵은 대파가 돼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여러 개를 같이 심나요?
맞아요. 예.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한 군데서 보통 5, 6개 올라오지.
와. 그럼 이렇게 했다가 이제 나중에 어떻게 해? 또 이걸 옮겨 심나요?
아, 아니.
더 크게 하고 싶으면 이걸 찢어서 한 개씩 심으면 이제, 예, 근데
아, 이것을 다 하나씩 나눠서
예,
그냥 이렇게 심어서 먹어도
심어요?
이제 가을에 김장 할 거니까.
괜찮아요.
아, 이게 김장 때 쓸 대파예요?
예. 예.
너무 이르죠?
어머나, 지금 일찍 심으시네요. 그럼 이게 지금 이게 얼마큼이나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네, 요 판이 몇 개 들어가요?
요게 지금 한 600개 정도 들어가요. 600개.
한 판에.
아니, 한 판에 120개.
한 판에 120개인데 이것이 지금 여기에, 예, 여기 5개씩 심으면 이게 한 600개를 심어요.
다섯 개, 다섯 개. 예.
그러면 이게 대파가 키로로 쓰면 몇 킬로 정도 나와요?
키로수 많이 나오죠?
김장 할 거 쓰세요? 김장 얼마큼 하실 거 쓰세요?
한 3,500포기 정도.
와, 여러분들 김치 3,500피기를 해서 하는데 사용하는 대파가 600포기요?
예, 예, 예.
네, 600포기의 어린 모를 심으신답니다. 네, 열국의 어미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신기한 소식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 찬바람 속에 이 대파가 여기 보시겠어요? 이 씨를 뿌린 씨가 이 씨앗에 이렇게 남아있어요. 이 씨앗에서 나온 뿌리 새싹이 요런데 이것이 우리 손가락보다 더 굵은 대파로 성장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심어서 가을에 김장됐을 대파를 지금 이렇게 봄철에 부지런한 농부의 마음으로, 네, 회장님이세요. 홍천 예총 회장님이신데 이렇게 손수 경작을 해서 가을에 맛 좋고 좋은 김치를 판매하신답니다. 중국 김치 때문에 어려운 일이 많고 고민들 많으신데 기회 되시면 홍천에서 이렇게 정말 여기는 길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아주 무공해 지역이에요. 그래서 청정 바람을 따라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좋은 김장 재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을에 김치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 그럼 맛 좋고 아주 순수 청정지역에서 한 김치, 고춧가루도 여기서 농사 지시나요?
예.
어디다 농사 지세요?
여기다 심어요.
네, 고춧가루를 여기다.
예.
아, 여러분 고추밭처럼 보이시나요? 여기는 무슨 밭이에요, 회장님?
갈아야지 이제 갈아.
아니, 이게 지금 무슨 밭이죠?
오디밭인데
아, 여러분 이게 오디밭이랍니다.
여기 오디나무하고 오디나무 사이는 김장을 심을 거고 저쪽으로 고추를 한 1000포기 정도 심을 거예요.
네. 네. 아, 여러분 이 오디 나무 사이에서 자란 배추를 김장을 하고 여기다가 지금 고추 1000포기를 심어서 순수 한국산, 국산 100% 예, 국산 김치를 만들어서 가을에 판매하신대요. 이 오디도 되게 맛있죠?
예, 이게 6월 달에 6월 5일부터 6월 25일까지 20일 작업입니다.
네. 아, 오디 따는 거.
예, 예.
와, 그때 오디가 맛있죠?
엄청 괜찮지.
오디는 어디에다 써요?
오디는 이건 체험용이에요. 체험.
아, 오디 체험용.
체험도 하고 판매도 하는데 올해 한 2톤 정도 딸 예정이에요.
네. 아, 해마다 그 예상 수확량이 있죠?
예, 예, 예.
아, 이게 너무 좋은 곳이네요. 거리에서 도로에서 떨어져 있고 무공해 청정 지역이네요.
예, 여기는 가옥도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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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있어요.
예, 정말 주택가도 없고, 네, 저 멀리 아주 그냥 쌀이꽃이 운치 있게 이렇게 멋있는 데서 뽕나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뽕나무가요, 제 키보다 작아요. 그러니까는 뽕이 저기 뭐야, 오디가 달렸을 때 정말로 따기가 좋고 먼지 안 묻고 너무 맛있는 오디.
따기가 좋죠.
여러분들 오디 농장도 하신대요. 저도 작년에 먹어봤더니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오디 주문이 모자라서 못 보냈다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오디 드실 분들 연락하십시오. 정말 무공해 청정지역, 정말 자동차 냄새 하나도 안 맡은 오디와 김치를 만들어서 보내신대요. 이 코로나 시대에 무공해 김치와 오디를 드시면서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열국의 어미였습니다.